Hello 유튜브 친구들. 자, 오늘은 뭔가 이상한 뉴비 가이드에 대해 알려주려고 해. 일단 치치는 현재 1tier healer다. 그러므로 꼭 치치를 풀돌하는 것이 좋다. 현재 모든 고인물들은 치치가 거의 풀돌이다. 그러니 얼음 라이덴 치치를 꼭 기르도록 하자. 현재 독도킥 다이루크는 최강의 불딜러니까 하나 정도는 쟁여두는 것을 추천한다. 나도 독도킥 다이루크가 있다. 공축은 별로 효율이 좋지 않으니 차라리 살 거라면 캐릭터들의 스킨을 사도록 하자. 그러면 기분이 좋아진다. 아, 물론 나는 하나도 없다. 그리고 원신은 딜이 높아야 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파티 구성 시 서포터는 넣지 말도록 하고 되도록이면 전부 딜러로 구성하는 것이 좋다. 이상 뭔가 이상한 뉴비 가이드. 안녕.
싫어. 나 왔어.